이번 겨울을 대비해서 엄마가 선물로 전기 매트를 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어디 거야? 어, 홈쇼핑에서 엄마는 주문을 하셨다고 하고. <laughs> 여기 그냥 전기만 꼽으면 끝이네요, 되게. 여러분 저 나이 스물일곱 먹고 전기장판 첫 경험 해봅니다. 뜨끈한 정도라서 딱 좋은데요?
차단하고 더우면은 뜨거우면은 이 단으로 해.
응, 응.
이 단도 더울 거야 아마.
아니 이거 이로 나니까 열도 안 나더라니까. 육으로 해야 그 좀 따뜻하다고.
아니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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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 봐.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덮은 상태에서 해봐. 덮...
열, 아, 열 안 올라오기만 해봐.
알았어, 알았어, 해봐.
오늘은 전기장판 틀어놓고 영화 잉을 보려고 합니다. 제 인스타그램 그 프로필 사진이 잉에 나온 그 임수정님 캡처거든요. 지금 끝났는데 너무 슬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 드디어 저의 새로운 아이폰이 도착을 했는데요. 기존에 쓰던 요 아이폰 식스에스가 액정이 이렇게 깨져가지고 제가 이번에 드디어 십일 프로로 바꿔봤는데요. 원래 이제 기존 통신사 유플러스 사용하다가 이번에 따로 번호 이동 안 하고 기기 변경으로 똑같이 유플러스 그 샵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을 했었어요. 제가 이번에 통신사 변경 안 하고 유플러스 그대로 선택한 이유가 일단은 저희 지금 가족이 엄마도 그렇고 동-, 동생도 그렇고 다 유플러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이제 요금제 할인 혜택도 있고 저희 집이 인터넷도 그렇고 티비도 그렇고 다 유플러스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쭉 사용을 했는데 친구들이 매번 와이파이 찾아다닐 때 저, 저는 항상 이거 데이터가 너무 잘 터져서 이걸로 영화도 보고 뭐 통화도 한 번도 끊긴 적이 없거든요. 지금 여기 뜯어보니까 보이시나요? 엘지 유플러스 고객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사용 설명서가 다 있네요. 기기 설정 방법이랑. 그리고 여러분 보이시나요? 드디어 저의 아이폰 색상 진짜 너무 예쁜데요. 제가 이제 작년에 교회 수련회를 갔었는데 산 위로 올라가니까 친구들 거는 통신이 안 터지고 그랬는데 제 거는 그때 문제없이 다 잘 터졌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통화도 잘 됐었고 뭐 데이터도 잘 터졌어가지고 유튜브 보고 이랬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생방송으로 V앱도 하고 있잖아요. 근데 V앱 할 때 이제 통신이 이제 불안정하면은 생방송 하다가 뚝뚝 끊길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항상 그냥 데이터 켜놓고 그 V앱 하던 편이라서 V앱도 잘 하고 유튜브 라이브도 하고 그랬었어요. 이거 막 그 명품화 하는 것처럼 이렇게 <laughs> 장갑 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gasps> 너무 예뻐요. 기존에 쓰던 식스에스고요. 완전 풀 화면으로 액정을 끝까지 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 남자친구 직접 만나서 같이 요것도 붙이고 하기로 했거든요. 야외로 한번 나가서 카페에서 같이 남자친구랑 언박싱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이 뜯어보기로 했거든요. 그럼 그대로 다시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완전 추워져가지고 여름 옷들은 싹 다 집어넣고 이제 여기에 가을 옷만 좀 놓으려고요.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하는데도 꽤 걸릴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또 승무원 친구 만나가지고 같이 점심을 잠깐 먹기로 했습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야, 이걸로 되냐? 더 줘야 될 것 같아. 일단 가져가. 이렇게
우리가 보여.
Thank you. 야 진짜 어떻게 우리가 또 여덟이니까 미쳤다.
그니까.
나 김리인 열세 살 때 봤는데.
지영 어떡해.
<laughs> 넌 너무 잘하고 있어.
나는 뭔가 그런 생각이 있어. 아니야, 나는 뭔가 꿈이 큰가 봐, 나는.
뭐 꿈이 커, 잘하고 있으니까 꿈이 커야지.
아니야, 뭔가 좀 더, 어, 난 되게 야망 많은데, 현실은 이러니까 그 현실과의 갭이,
야, 야망을 가져야 돼. 나도 야. 현, 현실도 잘하고 있구만. 지금 돈 차곡차곡 이미 그렇게 누가 이 나이에 그렇게 쌓아놓냐? 이십칠 일을 마음 졸이면서 살다가 갑자기 마지막 날에 두 개씩 들어오면 편안해져.
그게 반복이야.
<laughs> 어, 바, 계속 무조건 반복이야.
약간 좀, 좀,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아이씨, 무식하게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현이랑 생일 축하합니다. 기도하고 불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버즈 맞지 이름?
근데 뭐 버즈 아닌 것처럼 생겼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제가 진짜 시월에 진짜 열일을 했다고 <laughs> 자부를 할 수 있거든요. 혼자서 진짜 좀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 이제 영상 두 개 업로드하고 나서 몸이 진짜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기절해서 잤다가 갈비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 맛있는 녀석들에서 저희 동네에 있는 갈비집을 갔더라고요. 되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여기 지금 갈비집 원래 가려던 데 말고 딴 데를 왔어요. 여기, 여기는 무한리필인 곳이, 어, 말이 안 나오지. 여기 무한리필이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일단 두덩이만.
그래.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머리를 자르러 가요. 지금 머리가 너무 애매하고 이렇게 막 층도 애매하게 나 있고 이래서 레이어드 된 컷을 한번 해보려고 미용실에 예약을 해놨습니다. 교회 갔다가 이제 머리 자르고 밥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그래서 저는 지금 미용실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뒤 옆으로 두꺼워.
아, 그렇게까지?
어.
일단 before는 이렇습니다. 여기 앞에가 더 길어 지금. 앞이 이쪽이 더 길어. 여기를 잘라버려요.
뒤는 뒤는 뭐지?
제가 머리 한다고 예약했는데 <laughs> 자기가 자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같이 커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고객님 머리 싹 다 밀어드릴게요. 쥐 <laughs> 쥐. 예쁘게 자르세요.
여기 앞에가 좀 더 귀신인 것 같은데
앞머리가 생겼습니다. 뭘 봐? 뭘 보냐고. 왜 웃어?
머리 자르는데 그렇게 뭐 많이 자르진 않고 여기 층만 좀 냈는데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감자도 들어갔나? 어, 벌써부터 향이 나는데 엄마? 다진 마늘이랑 고춧가루밖에 넣은 거 없잖아, 그지?
닭 넣고 소주로 한번 잡내를 잡아주고 그다음에 고춧가루 넣고 다진 마늘 넣고 감자, 양파, 고추장을 뿌려줍니다.
이거는 정석이 아니야.
아니야, 엄마 게 제일 맛있어. 유림보다 엄마가 훨씬 맛있어. 엄마 거, 우리 엄마 닭볶음탕이 엄청 맛있거든요. 급하게 오늘 레시피를 요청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숟가락 넣네. 엄마 이거 닭은 몇 그램이야? 그냥 한 마리야? 한 마리라고 합니다.
가위질을 지금.
아니야, 백종원도 다 이렇게 해. 아니 근데 엄마 양념이 별 들어가는 게 없네. 고춧가루, 다진 마늘, 고추장.
또 다 하고 또 할 거야.
그래?
육수 가지고 해야 되는데
엄마 이거는 국간장이야?
대충.
<laughs> 일단 이렇게 하고. 엄마 꿀도 넣어? 꿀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gasps> 많이 넣네 엄마?
아예 안 많아.
그리고 이제 당면도 같이 먹으면 좋아서 이렇게 물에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매워.
매워? 좀 더 끓인 뒤에 당면을 넣어줘요, 마지막으로.
대충 끓여.
<laughs> 비법은 대충 끓여. <laughs>
대충.
대충 해.
한동안
한두 번. <laughs> 자, 당면을. 요. 엄마 당면은 물을 몇 분 불려야 돼?
되는 대로 덜.
대한민국. 이게 끝이야? 이러고 몇 분 정도 있어, 엄마?
그냥 당면 익을 때까지 하는 거지.
<laughs> 야, 막 <gasps> 진짜 맛있게 됐다. 익었어. 익었어. 이렇게 하면 세제맛 엄마표 닭볶음탕 완성입니다. 음, 진짜 맛있어. 이 소스로 떡볶이 만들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너무 맛있어.
잠옷 입고 누구 찍냐.
아니, 유튜버들 다 잠옷 이거 기본템이야.
에이, 똑바로 해, 칼라.
음, 당면이랑 제가 좋아하는 거는 감자. 이 감자가 진짜 맛있어요. 오래 이렇게 끓여가지고 푹신푹신한
담백하다.
담백한? <laughs> 부드럽게. 나중에는 엄마표 닭볶음탕을 한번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